네, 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원시 의창구에 있는 84평 대형 반값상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반값상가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대지권이 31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평으로 굉장히 넓은 상가입니다. 3억 7천이었는데 현재는 1억 9천까지 떨어진 그런 물건이고요. 사진 한번 살펴볼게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1층에는 유통회사가 있고요. 2층에는 약품회사가 있어요. 스티커만 봤을 때는 굉장히 오랫동안 운영이 됐다라는 걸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카페나 술집 같은 그런 곳이 있고 여기에는 학원이 있죠. 그렇다면 여기 2층도 우리가 약품회사가 아닌 다른 업종을 충분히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84평이기 때문에 운동시설이라든지 뭐 체육관 이런 학원 시설도 나쁘지 않고요. 아니면 이거를 반을 나눠서 두 개로 40평 40평 운영을 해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일단 문만 봤을 때는 조금 요런 거는 지저분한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요. 요거를 보면은 제가 아까 봤는데 계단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반을 이용한다든지 여기로 들어와서 여기 나머지 반을 이용한다든지 그렇게 구조 변경을 통해서 두 개로 나눠 써도 되고, 아니면 요거 하나를 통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헬스장이나 뭐 태권도 학원 뭐 이런 정도의 학원을 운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아니면 또 다른 유통회사를 받아도 되겠죠. 그리고 제가 오늘 이 물건을 뽑은 이유가 등기를 통해서도 충분히 우리가 많은 정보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게 지금 내일 입찰인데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의 아파트나 빌라 등으로 주변 환경은 굉장히 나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러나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웅천이라는 데가 현재 2019년 사업으로 되어 있고 확정 배당 없고 점포 미상이고 전혀 정보가 없죠. 하지만 점유자다. 근데 여기 소유자 이분이 2008년에 이걸로 통해서 받은 거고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요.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는 요거 그리고 요거죠. 요 경매 요거 누르면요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똑같은 물건이 한 13년 전에 나왔어요. 이때는 3억 2천이었네요. 지금은 3억 7천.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32%까지 떨어졌는데 지금처럼 경매가 그렇게 대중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경쟁자가 많지 않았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낙찰자의 이름을 보면요, 현재 이름하고 비슷한 걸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여기에 임차인이었던 거죠. 근데 그게 13년 전에는 2,500에 100을 받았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아, 이곳은 최소 1,500 이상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충분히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이게 부동산으로 들어가서 볼게요. 네이버 부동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데가 여기거든요. 그 앞에 요거 하나 나와 있더라고요. 500에 50. 평수로 보면 37평, 그러니까 38평에 한 50만원 정도 되니까 우리가 여기에 딱 두 배 정도 넘죠. 그렇다면 한 100에서 120 정도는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도 충분히 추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기죠. 여기인데 우리는 바로 앞에 가면 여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요, 주변에 전반적으로 유통회사가 굉장히 많아 있는 걸로 봐서는 충분히 수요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넓은 공간이, 유통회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넓은 공간을 필요로 하죠. 여기도 입구가 있어서 이쪽에 들어가서 올라가는 데가 있어 보이고요. 반대쪽도 입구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쪽에도 입구가 있네요. 그렇다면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걸 반 나눠서 반반 써도 되고요. 합쳐서 하나로 써도 되고요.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해 보이는 그런 상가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여기 적정한 월세는 2,500에 100 이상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상가라고 보여집니다. 2006년부터 이렇게 계약을 했잖아요. 그렇다면 지금은 코로나라 좀 어려운 시기일 수 있겠지만 14년 동안 월세가 동결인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그렇다면 한 120만 원 정도 받아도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이 편이라는 이름의 소유자가 이전에 2008년도에 낙찰을 받은 걸 볼 수가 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네이버에 치니까요, 부산, 울산, 경남 의약품 유통협회가 있는데 여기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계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요, 지금 여기에서 소유자가 이분이시고 임차인이 여기시기 때문에 동일 인물이다. 그래서 충분히 명도할 때도 여기 소유자를 명도하는 것과 같은 거니까 그럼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우리는 월세 보증금 얼마인지도 대충 알았죠. 창원 정도 되는 이렇게 큰 도시에서 84평이나 되는 대형 평수의 상가를 1억 9천 정도에서 시작을 한다라는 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매력 있어 보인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매각 물건 명세서 봤을 때도 큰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충분히 임차인을 구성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전 이것도 좋아요. 그냥 땅 샀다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쵸? 땅 샀다 생각하고 월세 조금 저렴하게 맞춰서 거기 이자 낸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여기 같은 경우에 대출이 그래도 이 감정가 대비 반값이기 때문에 7, 80%는 받을 수 있을 거라 추측이 됩니다. 그렇다면 들어가는 자본도 얼마 안 되고 보증금 2,500만 원 맞추면 들어가는 돈이 정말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2억의 낙찰을 받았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2억에 프로면 1억 6천이죠. 그러면 1억 6천 대출을 받고 나머지 4천만 원 들어가는데 우리가 2,500만 원을 보증금을 받았어요. 그렇게 100만 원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결론은. 물론 이게 2억에 낙찰이 될지 2억 2천에 낙찰될지는 모르겠지만 2억 2천이라고 하더라도 큰 자본금이 들어가지 않을 것으로 추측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는 과거에 적혀있는 이 정보를 통해서 현재 이분이 받고 있는 보증금과 월세였던 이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때의 시세를 우리는 지금도 요만큼 받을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져요. 전반적으로 보면요, 여기 주변에 대부분 유통회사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조금씩 바뀌지만 우리가 보고 있는 2층 업종 같은 경우는 크게 안 바뀌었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창원에 있는 84평짜리 반값 상가를 봤는데 오늘의 포인트는 과거의 경매 기록을 통해서 현재의 보증금과 월세의 시세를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현재 소유자가 과거에 경매로 받았던 낙찰가도 대략적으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요렇게 손품으로도 충분히 이런 상가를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현장 조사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조사하고 나서 입찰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